안녕하세요. 화연당 플로리스트 배민입니다. 오늘은 링 오아시스로 만드는 링 센터피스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소재로 사용될 아이는 레몬트리고요. 아스트란시아 두 가지 컬러 준비했고요. 카라, 그리고 핑크색 장미, 그리고 화이트랑 핑크빛이 살짝 도는 미니 장미 준비했습니다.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둥근 형태로 그대로 만들어 주셔도 되는데 어, 보통 캔들과 같이 장식을 할 때 예쁜 centerpiece라서 캔들을 중간에 놓거나 아니면 캔들을 옆쪽으로 이렇게 놓으셔서 웨딩 하셨을 때 웨딩 테이블에도 많이 이용이 돼서 일반적으로 너무 재미없게 둥글게 만드시는 것보다 저는 조금 더 높이감을 주면서 라인을 살려가면서 한번 만들어 줄게요. 먼저 오아시스의 레몬트리를 이용해서 틀부터 잡아줄게요. 이렇게 되면 이런 한 섹션이 만들어졌거든요. 너무 높이감을 있게 꽂게 되면 밑에 오아시스 부분이 다 보일 수가 있어서 허전해 보이는 느낌이 드실 수 있으니까 한 부분 정도는 높이감 주셔도 되지만 다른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낮게 꽂아주시면 좀 더 하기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안쪽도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앞부분까지도 꽂아주셔야지 오아시스가 채워질 수 있어요. 앞부분은 너무 길지 않게 짧은 길이로 해서 안쪽에 채워질 수 있도록 꽂아주시면 가장 좋으세요. 이런 식, 이런 방법으로. 여러 군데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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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주실게요. 오히려 규칙성이 없도록 꽂아주시는 게 오늘의 포인트예요. 너무 앞쪽만 보고 있거나 너무 옆쪽만 보거나 위쪽만 보는 게 아니라 앞, 옆, 뒤 다 보실 수 있게 꽂아주시는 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이제 이렇게 보셨을 때 거의 오아시스가 가려질 정도로 많이 꽂혀진 사-, 상태거든요. 이런 식으로 꽂아주신 후에 제가 앞쪽을 아까 이쪽에 한쪽 라인을 살려서 만들어 놨어요. 두 번째로는 장미를 꽂아주실 건데요. 오늘의 주인공인 핑크 장미를 꽂아줄게요. 이, 이 위에 걸쳐지는 느낌으로 라인을 살려서 그대로 꽂아줄 거고요. 얼굴이 다들 큰 아이들이기 때문에 군데군데 한번 오늘 꽂아볼게요. 위쪽을 한쪽은 보고 있고 앞쪽에서도 다른 쪽을 이렇게 정면을 볼 수 있게 하나 더 꽂아줄게요. 이렇게 꽂아줄 거고요. 조금 더 이 장미보다 조금 더 높이감 있게 꽂아볼게요.
그래서 주인공이 되는 오늘 메인 장미는 세 송이만 쓸 거고요. 한 이 정도로 꽂아봤고요. 그 다음에 아스트란시아 같은 경우는 짧게 짧게 소분을 해서 빈 소재 옆부분에 꽂아봐 줄게요. 이런 자주빛 나는 아이들이랑 섞어서 그룹을 지어서 자연스럽게 꽂아줄게요. 오아시스에서 꽃들이 피어나는 느낌으로 꽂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좀 쉽게 꽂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앞쪽에 꽂으실 때는 위를 보게 꽂는 게 아니라 이 앞을 정면을 보게 꽂아주셔야 돼요. 꽃을 꽂으실 때. 이런 미니 장미들을 한번 써볼게요. 그 중에서도 얼굴 무게가 조금 크고 있는 애들은 높이감을 많이 주지 않고 꽂아주실 거고요. 이런 높이감이 있어 보이는 애들은 그대로 살려서 위쪽에 피어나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꽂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앞쪽은 벌써 완성이 거의 다 되었는데요. 오늘 카라도 써주려고 제가 준비를 했는데, 카라 같은 경우는 앞쪽에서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꽂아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꽂아주실 건데, 카라 같은 경우는 줄기를 손을 비벼서 따뜻하게 해주신 후에 이렇게 만져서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카라 얼굴을 앞쪽으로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수 있거든요. 그 만지실 때 너무 세게 만지면 줄기가 부러질 수 있으니까 살살살살 체온을 가지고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카라같이 대가 단단하지 않은 아이들은 일자로 사용을 해서 사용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뒷부분에서 앞부분이 보일 수 있도록 카라가 쏟아지는 느낌으로 해서 꽂아주실게요. 하나 꽂았고요. 오늘 두 가지 카라를 쓸 텐데 다른 꽃에도 약간 걸쳐질 수 있도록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고요. 이 뒷부분에는 장미들로 채워줄 거예요. 장미들을 조금 더 짧게 잘라서 오아시스가 보이지 않게 얼굴만 다른 쪽으로 볼 수 있게 해서 뒷부분을 채워줄게요. 너무 길게 자르시게 되면 오아시스의 빈 부분이 이렇게 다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짧게 잘라주시고 안에 오아시스와 이 장미가 닿는 부분이 가까울수록 오아시스가 잘 가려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짧게 향해서 꽂아주면 이제 오아시스도 거의 보이지 않고 앞뒤가 거의 완성이 되었고요. 좀 허전하거나 좀 높이감을 줄 거, 주려고 아스트란시아 같은 경우를 잘라서 포인트가 될 수 있게 꽂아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안에 캔들 같은 걸 넣어주시면 예쁜 캔들 오아시스로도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같이 데코를 해보시면 예쁜 오아시스 centerpiece를 보실 수 있으세요. 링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오늘의 포인트는 한 군데에 포인트를 줘서 다른 꽃이랑 어울려지게 만드는 게 포인트인데 둥근 모양을 잃지 않도록 유지를 해주시고요. 뒤쪽은 좀 볼륨을 죽이면서 앞쪽에 볼륨을 살려서 만들어주시면 예쁜 링 오아시스 centerpiece를 보실 수 있으세요. 그럼 캔들과도 어울리는 링 오아시스 centerpiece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